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태화백화점이 어딘지 몰라. 자, 여기가 일 번, 일 번 길, 이 번 길, 삼 번 길, 사 번 길. 어디로 가야 돼요? 일, 이, 삼, 사. 어디로 가야 돼? 사 번 길, 아까 왔던 길인데, 그러면은? 아까 왔던 길이네. 자, 뽀쪽은 사 번 길로 이동하고 있다. 이 번이라 뭐야, 지들도 다 몰라. 어, 수원 사람 닥치시고요. 자, 이 번 길. 삼보 가면 뭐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일 번 길이라고요? 저기? 으아! 으아! 엄마, 별풍선 백 개. 엄마, 별풍선 백 개. 실화가, 실화가, 살아있네. 살아있네. 이야, 엄마, 별풍선 살아있네. 이야, 미친거 아이가. 이야, 오늘 보니까 문해가 <laughs> 별풍선을 오지게 막 깔기네. 이야, 너무 감사하고, 예. 너무 감사하고, 예. 야, 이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고, 예. 아. <laughs> 야, 미쳤고, 예. 미쳤고, 예. 와, 미쳤습니다, 예. 와. <laughs> 와, 백 개 감사드립니다. 백 개 감사드리면서, 그러면은, 아, <laughs> 감사드리면서, 그렇지. 그렇지. 부산 그 바람의 명장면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액션을 하지 말라고요? 아, 한번 물어볼게요. 오케이, 리액션만 하고. 그 여러분들 그 바람 보셨어요? 바람? 바람에서 그 짱구가 그 정상아들한테 개처 갈핀 다음에 그 이 학년 선배들 만났어. 그래서 이 학년 선배들이 오뎅을 먹다가 서면에서 오뎅을 먹다가 빡쳐가지고 빡쳐가지고, 그 딱, 오뎅을 먹고 출발할 때, 그, 그 복, 복성호흡, 복, 복식호흡. <clears throat> 가자! 아니야, 진짜 다 찾아간다, 여기. 어, 사람들이, 어, 눈빛이 살아있네. 오케이. 야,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야, 사람 많아요, 예. 어, 다 쳐다보네, 여기. <laughs> 어, 아, 오케이. 저분한테 물어보면 되겠다. 그 삼보 게임랜드 어디로 가요? 삼보 게임랜드 어디로 가요? 아, 외국인 분이시라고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술을 안 마셔요. 예, 죄송합니다. 아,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예, 아, 예, 미안합니다. 아, 나 병신인가? 여기 있었대. 와. 아, 뭐야. 사람을 찾지 말고 이걸 찾으면 되는 거였는데, 와. 아이씨. 아, 존나 크게 있네. 아이씨, 뭐야. 아, 물어볼 사람을 찾지 말고 그냥 간판을 찾으면 되네. 아우, 씨. 아우, 어리버리 존나 깠네. 아우. 아, 죄송합니다. 아, 시원해. 와, 시원하다. 우와, 이거 핀앤제이크 있다. 이상해씨. 이상해씨. 초파. 따보. 러보. 오, 포로리다, 포로리. 수달. 라리코마. 피글렛. 오, 망나뇽. 오, 망나뇽 고퀄인데? 야, 망나뇽 고퀄이다. 귀엽다. 왜냐면야. 지팡 타자고요? 지팡 멀미하는데. 야, 망나뇽 귀엽지 않아, 여러분들? 근데 나 지금 현금이 없어. 현금 뽑아야 돼, 하려면은.
잠깐만, 일단 보자. 오, 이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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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이, 근데 뭐야? 이티야? 이티? 이티? 어, 핑크팬더. 고라파덕. 고라파덕. 파이우리. 파이리. 잠만보. 이상의 꽃. 피피도 있어요? 아, 저쪽이 엄청 많다. 장난 아니다. 와. 와. 아, 그래요? 이야, 그래요? 디팡이 있는 쪽, 이따 가볼게. 스머프. 이건 뭔지 모르겠다. 아, 꺼북이다. 꺼북, 예, 열혈 대세. 어, 토게피도 있다. 와, 토게피 개쩔었다. 아냐? 제 차에 있는 파덕이. 아, 근데 나 돈을 뽑아야 돼. 현금이 없어. 잠만보. 와, 이거 크다. 이거 뭐야? 자, 흰둥이. 진짜 커, 여기 진짜 커요, 여러분들. 아, 여기구나. 디스코 팡팡. 예, 디제이도 있어요. 근데 이미 제가 바이킹을 타고 포켓몬고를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우와! 으악! 아, 현금 인출하라고? 아, 예. 지방이. 조그만 이상의 꽃 이상해 씨.
자자라고. 야, 이브이 얘는 좀 정신 차렸다. 얘 정신 차렸다, 얘는. 어, 야, 너구리다. 나불이야. 나불이야. 야, 진짜 크다, 근데 여기. 진짜 많다. 오, 뮤도 있네. 뒷문 쪽엔 잘 안 뽑아줘. 여기가 어디 쪽인데? 그러면? 북스터. 그래요? 오케이. 자는 파이리. 와, 귀엽다, 자는 파이리. 잔파이리. 뭐야, 이거. 꼬마. 깜지곰. 깜지곰. 자는, 어, 자는 꼬부기. 자는 꼬부기. 앞으로 왔어, 안 보여. 자, 식스테일. 자, 링곰, 링곰. 자, 노, 노라키. 키링키 노라키. 히로첼로. 피카츄. 오, 주주. 주주. 이까! 이까츄! 네이치. 오! 야, 나무짱이다. 나 닮은 애, 나 닮은 애. 나 닮은 애, 나 닮은 애. 얘 좀 귀엽, 귀엽게 됐네, 얘는 좀. 나무지기, 나무지기. 어, 나 닮은 애. 이 새끼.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우와. 아, 근데 나 이거 뽑고 싶다. 일에 천 원. 딱 만 원만 해볼까, 만 원만? 아니, 진짜 아까는 하자, 하자고 하면서. 이거 그럼 한 번만 해보자. 망나뇽 한 번만. 망나뇽 딱 한 번만. 딱 만 원만. 아, 딱. 딱 한 번만. 망나뇽 좀 귀엽게 생겼어. 다른 망나뇽 좀 다르게 생겼어. 얘가 비율이 좋아. 저놈, 저놈, 저놈. 저놈으로 가는 거야. 헐? 그래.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아, 만 원 해? 아, 잔돈 넣어? 아, 잔돈을 넣을까? 만 원을 넣을까? 아, 아. 그치, 만 원 아깝지, 그치? 자, 가자. 자, 일단 이천 원. 천 원으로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천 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저번에 여러분 천 원으로 하나 또 뽑았거든? 가자! 조자! 맛깔겨! 아니야, 아니야. 가자, 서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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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어! <laughs> 야, 천 원 더 있어. 천 원 더 있어. 천 원 더 넣었어. 어! 자, 바로. <laughs> 아. 이야, one shot one kill, one shot two kill, two kill one, 짜스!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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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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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와, 대박이다. <laughs> 야, 여러분들, one shot one kill. 이야, 미쳤습니다. 예. 씹어졌고요. 아, 더 챙겼어요. 예. 와, 야, 야, 요즘 나 인형 뽑기 잘 된다. 여러분들 저번에도 수원에서도 했을 때도 천 원에 뽑았잖아. 이야, 이거야. 자, 자, 그래, 나무, 아, 근데 거기가 방송 튕겨가지고 겁나. 야, 이, 이 귀여운데? 아, 나머지가 그래, 튕겨. 아, 죄송합니다.
<laughs> 천 원 들었어요, 천 원. 아, 하나 쉬운 거? 삼보 옆에 가라고? 만 원 넣었으면 개후회할 뻔했다. 진짜. 야, 어차피 여러분들, 만 원만 즐기자. 그래, 만 원만 즐겨. 와, 좋다. 그만하자고? 아, 부산까지 왔는데 좀만 즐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팔천 원 남았는데, 삼천 원만 해보자. 삼천 원만, 삼천 원만. 오케이, 오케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가방 있어요, 가방. 네, 어서오세요. 저쪽 안쪽에 들어가면 좀 내기 걸려요, 여러분들. 우와, 이거 뭐야. 오. 아, 이건 좀 극혐, 극혐. 만보로 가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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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귀엽네. 삐삐? 아, 진짜? 삐삐 어딨어? 삐삐 안 보여. 삐삐 없어요. 나 잠만보 한번 가보자고? 잠만보? 아, 저쪽에도 가고 싶은데 저기는 내기 걸려가지고 못 가겠어요. 안쪽에도 있는데. 아, 망나뇽. 아, 좋은 한, 한 수였다. 아, 좋은 한 게임이었다. 아, 영혼의 한타였다, 진짜. 고녀고녀야. 잠자는 거? 아, 근데 이게 이걸로 가자고? 자, 피카츄 한번 삼천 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츄 삼천 원만 가볼게요, 여러분. 자, 일단은 저의 의식. 일단은 이천 원만 넣어요, 이천 원. 저희 의식은 이천 원으로 출발합니다. 자, 씹어졌고요. 이천 원으로 가, 이천 원. 아, 왜, 왜, 왜. 네, 아, 느낌 안 좋은데? 어어어. 느낌 안 좋은데? 아, 한 손으로 하기 개빡치네. 들어가!
됐다. 가자. 또로도로 땡땡 또로도로도 또로도 또 또로도 또로도로도로도로도로 또로도로 또 도로도로도 짜스 하하하하 라. 짜스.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쏘로소 뭐야? 아, 안 먹었구나, 돈을. 어우, 깜짝이야. 먹튀한 줄 알았잖아. 아, 이거 왜 안 돼? 자, 교환, 교환. 자, 지폐 교환. 자, 쓴 걸로 가요, 쓴 걸로 가요? 오케이. 하던 거 그대로. 안 돼? 써야 된다고? 이거 어려워? 짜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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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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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다른 거 가자고? 아, 우리 피카츄가. 피카츄가. 그래요? 안 돼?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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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들 의견 따라갈게요. 좋았어. 오케이. 물짱이? 물짱이 한번 가보자. 그래요. 그래, 물짱이 갈겨봅시다. 자, 이천 원. 아, 아싸리 이천 원. 기본 이천 원. 이페류 이천 원. 닭. 자, 뭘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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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저걸로 가, 저걸로 가, 아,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아, 왜 자동으로 가냐? 왜 지 맘대로 가냐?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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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가. 제발, 제발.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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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우와, 우와, 다른 거를 가야 된다고? 어, 아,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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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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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그렇지, 할 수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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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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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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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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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 원 남았어. 안 돼? 아, 이천 원 남았어, 이천 원 남았어.